일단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이고, 수고 많았어요.
네.
저희보다.
저희도 정말 너무 감사한 게 또 첫 중고차를 저희 구해줘카즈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고, 정말 먼 데에서 이렇게 방문을 해주셨어요. 저희 영상도 좀 많이 시청을 해주셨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저희 영상 보셨을 때랑 오늘 차량 보는 과정들은 좀 어떠셨는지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실제로 차를 갖다가 자세히 봐주시고, 그리고 내가 몰랐던 그 기계적인 어떤 부분이라든가, 특히 사고가 생겼을 때 그 외관이 어떻게 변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줘서 나도 많이 배웠어요.
네네. 네네네.
그런 거에 대해서.
네네네.
예.
너무 다행입니다. 일단 저희도 좀 설명을 쉽게 한다고 했는데 도움이 되셨다고 하니까 저희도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사실 골프 차량이었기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음.
예, 근데 오늘 총 3대를 살펴봤지만 역대급 차량이 한 대가 또 나왔던 것 같아요, 오늘. 예, 키로수도 굉장히 짧고 관리 상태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사실 소모품적인 부분만 지금 교체를 하시면 큰 무리 없이 타실 것 같아요.
음.
오늘 내려가시는 길도 아마 굉장히 험난한 길이 될 것 같아요. 좀 거리도 있고 비도 내리기 때문에 안전하게 운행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또 이 영상을 보실 시청자분들이 계실 거거든요. 좀 그분들께 오늘 느끼신 소감을 한마디 해주시면 좀 도움이 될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잘 설명해줘서 정말 잘 봤고, 그 다음에 저는 중고차 사면 걱정이 많았거든요. 속지는 않을까, 어떤 잘못된 걸 내가 모르는 걸 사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오늘 잘 설명해 주시고 그래서 생각보다 좋은 차를 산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쁘고 다른 분들도 추천해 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laughs> 또 차량 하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편안하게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응대해 드릴 거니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중고차는
구해줘 카즈.
구해줘 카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는 이제 첫 번째 차량을 보러 오신 건데요. 이 차량은 살짝 미세누유가 비치는데 요거가 어떤 부위인지는 한번 좀 체크를 해봐야 될 필요성이 있어서 이동을 해서 두 번째, 세 번째 차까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동하시죠.
자, 오늘 보실 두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13년식에 키로수가 말도 안 되게 짧아요. 43,400km대 주행한 차량이고, 일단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었어요. 그리고 등급 같은 경우는 2.0 TDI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외관부터 한번 같이 설명을 드릴 거고요. 중간중간에 궁금한 거 있으면 편하게 여쭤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전혀 누수된 흔적도 없고 변색도 전혀 보이지 않고 클리어층이 벗겨져 있는 애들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런 증상들도 전혀 보이진 않습니다. 굉장히 깨끗해요. 단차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도장면도 뭐 물기가 묻어 있기는 하나 굉장히 깨끗한 것 같아요. 도장면 자체도. 그리고 휠 보시면 휠도 크게 기스가 보여지는 건 없고요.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한 80% 이상 남아 있는 거고, 디스크를 새 걸로 교체를 해놨어요. 그리고 앞에 브레이크 패드도 거의 90% 이상, 그러니까 디스크 교체하면서 아마 패드까지 같이 교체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테일 램프도 어디 깨져 있거나 그런 건 전혀 보이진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반대편 쪽도 깨끗해요. 지금 골프7세대 외관 상태 이 정도로 깨끗하고 타이어, 디스크, 브레이크 패드 교환되어 있는 차량은 정말 거의 보기 힘든 차량인데 외관 상태는 정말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본네트 쪽에 전혀 볼트 까짐이나 이동 흔적들이 보이진 않습니다. 깨끗한 거고요. 반대편 쪽도 마찬가지로 볼트 풀렸던 흔적은 전혀 없고요. 요거 없으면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교환을 무조건 의심하셔야 돼요. 근데 잘 붙어 있고 실링도 순정 실링 마감재가 맞고요. 여기 끝면도 이렇게 한번 만져보세요. 느낌이 어떤지 맨질맨질 할 거예요. 그러니까 판금 도장도 들어가 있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휀다 마찬가지로 볼트 풀림으로 체크를 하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 전혀 볼트 풀렸던 흔적은 없습니다. 여기는 한번 풀렀어요. 지금 보시면은 각진대에 뭔가 이렇게 붓칠같이 해놓은 흔적 보이세요? 네, 근데 얘는 교환을 한 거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조정 정도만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이제 브레이크 오일이에요. 여기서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색상도 좋고 양도 충분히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냉각수. 냉각수는 제가 봤을 때 소모품이기도 하니까 한번 그냥 갈아주고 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냉각수는. 엔진 오일도 이제 디젤 차들을 이렇게 빼보면 시커먼 색이에요. 엔진 오일도 진짜 오래된 것 같진 않아요. 교체한 지가. 그래도 중고차는 항상 저희는 교체하고 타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왜냐면 저희가 교체 주기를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기본적인 소모품이라서. 보시면 여기에 슬러지라고 해서 만약에 딱정이처럼 뭔가 붙어 있다라고 하면 엔진 오일을 정말 교체 안 하고 탄 차들이에요. 아니면 누유가 된다던가. 근데 전혀 그런 흔적들은 없고, 자, 뒤쪽도 마찬가지로 볼트 풀림으로 체크를 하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살짝 까진 거 보이세요? 네. 근데 이쪽 봐보세요. 깨끗하죠? 예, 그러니까 이쪽만 풀러서 조정 정도는 했다. 실링도 손톱으로 눌러보면 순정 실링 마감재가 맞고 도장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쪽만 풀러서 살짝의 단차만 조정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안쪽이 중요해요. 이 안쪽 보셨을 때 만약에 곰팡이가 펴 있거나 그 지하실 꿉꿉한 냄새가 난다던가 이러면 누수가 됐을 확률이 있어요. 근데 전혀 그런 게 안 보이고 실내에서 봤을 때는 전혀 누수됐던 흔적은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리어 패널이라고 불러요. 자, 만약에 이제 뒤에까지 밀렸다 그러면 이 패널 자체가 밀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패널을 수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럼 유사고차로 분류를 해요. 근데 가까이서 보시면 수리를 했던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예, 도색도 안 들어가 있고 뭐 용접한 흔적이 남아 있지 않고, 그래서 리어 패널도 깨끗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쪽에서 저희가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위 중에 하나가 이 뒤에 쿼터 패널이에요. 이게 통으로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이 뒷텐다 만약에 사고가 나서 교체를 해야 되면 차를 절단을 해요. 이렇게. 그래서 접합차라고 불러요. 이 뒷텐다 교환한 차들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잘랐다 붙인 차예요. 그러니까 유사고차죠. 근데 정말로 몰상식한 딜러들이 이거 단순 교환이에요 라고 하면서 판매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절대 사시면 안 돼요, 뒷텐다 교환 차는. 그래서 보는 방법이, 첫 번째로는 도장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때는 이 면에 경계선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거예요. 한번 손으로 만져 보시겠어요? 경계선 자체가 없죠. 도장 자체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리 자체가 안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반대편 쪽도 한번 볼게요. 여기는 도장이 들어가 있어요. 아까 제가 판금 도장 들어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똑같이 한번 만져보실래요? 이 면을. 경계선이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게 마스킹을 한 자국이에요. 그러니까 잘라서 붙이게 되면은 이 마스킹 자국은 없습니다. 겉면만 도색을 했기 때문에 이 마스킹 자국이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 성능장에서 뜯어서 보는 거예요. 여기를 보시면 여기를 보는 이유는 여기를 자르기 때문에 여기를 보는 거거든요. 근데 전혀 탈착한 흔적이 아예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일단 교환이나 이런 것들은 전혀 없고요. 특이사항으로 본다면 휀다 쪽에 탈부착 흔적, 여기 트렁크 쪽에 조정 흔적 정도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출력 올려볼게요. 여기 안 올라가요, 이제. 보통 플라이휠 이슈 많이 들어보셨죠? 네. 플라이휠이 안 좋은 경우는 실내에서도 소리가 느껴질 수 있어요. 언제 느껴지냐면 출력을 올렸을 때 떨어지잖아요, 자동으로. 그때 맨 마지막에서 덜덜덜덜덜 거리는 소리가 심하게 난다라고 하면 일단 플라이휠 전조 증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근데 전혀 그런 게 없이 그냥 동일하게 잘 떨어져 주죠. 그러니까 엔진 상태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미션 상태 한번 봐드릴게요. 미션도 얘네는 지금 보시면은 듀얼 클러치 방식이라서 사실 이 정차했을 때 넣어봐야 들어가는 느낌도 거의 안 나요. 예, 이 듀얼 클러치 방식이기 때문에 충격 자체도 거의 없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사실 이 미션 상태를 확인하려면 무조건 주행을 해봐야 돼요. 예, 차 괜찮은데요? 마음에 드는데 저는 진짜 오랜만에 괜찮은 차를 찾은 것 같은데. 일단 그러면 차 주차해 놓고 저희가 마저 한 대 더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이 이제 저희가 오늘 세 번째로 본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플라이 전조 증상 소리가 나고 트렁크에서도 사실 냄새가 좀 나고 실내도 마찬가지고 뭐 헤드라이트도 살짝 변색이 있고, 아까 두 번째랑은 뭐 너무 비교 대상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차량도 여기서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